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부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거의 부활이 아니고 진짜 부활입니다.
거의 부활.
아, 네네.
드디어 이제 공연을 하게 됐네요.
2년간, 그죠?
네.
네, 아. 전체적으로 다 힘드셨으니까, 이제는 큰 산을 넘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공연을 이렇게 기약하는,
네. 아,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네, 네.
12월 25일이죠.
네, 맞습니다.
네.
12월 25일 부활이 늘 해오던 공연 장소에서 연말 공연 및 연말 공연 겸 크리스마스 공연이니까요.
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아, 그렇죠. 우재 씨.
파이어!
저는 첫 공연이거든요.
아, 진짜?
네, 제, 제가 들어온 다음에 그, 예, 호텔에서 하는 공연은 연말 공연은 처음이에요.
어머머머. 네.
어.
아,
아유, 정말 많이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실물, 실물이 더 멋있어요. 와서 보시고요.
네.
네. 자, 12월 25일.
자, 12월 25일 스위스 그랜드 호텔 공연장에서 여러분들을 뵙기 위해 저희 부활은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또 연습할 겁니다.
네.
많이 와주시겠죠, 형님?
아우, 굉장히, 굉장히 설레요.
그럼요.
네.
이번엔 또 완쇼입니다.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됩니다.
형, one 말고 one.
아, 미안.
완은 한국이 형이거든요.
원.
자,
자,
이 화면상이지만 곧 만나 뵐 거 생각하니까 저희도 막 가슴이 들뜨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날 좋아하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네.
저, 형님, 파이팅 한번 할까요?
응.
그럴까요? 네. 자, 모든 이들의 화려한 부활을 위하여. One, two, three!
파이팅! 12월 25일! 12월 25일, 25일, 예, 25일.
진짜 25일이요. 네.
거의 부활 아니고 진짜 부활입니다.
네.
스위스 그랜드.
예!
단일회!
네.
완쇼.
완, 원, 원,
One?
아, 원쇼.
원.
네.
응.
안녕! 감사합니다.